미국 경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매일경제 추동훈 뉴욕 특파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매경 추동훈 뉴욕 특파원입니다.
네, 오늘은 이 얘기부터 좀 해보죠. 구독 모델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구독 모델이라고 있죠. 네네네.
미국에.
네, 미국에 뭐 미국뿐만 아니라
점점 이게 근데 확산되고 있는 것이다.
네네.
심지어 애플도 이 시장에 뛰어들었다.
그쵸. 네네.
그러니까 구독 모델이라는 게 보통 그런 것 많이 위웍이라고 해서 뭐 사무실 공유 이런 거 공유 업체들도 구독 모델에 들어가요?
그쵸. 그쵸. 아니 뭐 기본적으로 사실은 한국에서나 원래도 쓰고 있던 거죠. 그 월 결제 서비스. 이게 사실은 그게 쉽게 말하면 구독 모델인데 이게
월 결제 서비스. 그러니까 자동차 뭐 리스나 이런 것도 그런 개념인가요?
그런 것도 사실은 이제 원래는 그 월 정기 결제 모델이 어찌 보면 구독 모델의 원초고 원래 모습인데 이런 것들이 자꾸 확산이 되면서 근데 이제 기존에 그렇게 리스라든지 원래 구독형처럼 뭐 인터넷 비용이라든지 이런 게 다 원래는 월 단위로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확산이 된다. 예. 예. 그렇죠. 예.
이게 원래 있었는데 이게 사실 없었던데 생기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구독형 경제, 구독 경제라고 하거든요.
아. 아, 원래 있던 분야들이 있는데 안 하던 분야까지도 다 이걸 하고 있다.
네, 뭐 대표적으로 이제 뭐 저희가 오피스라고 하죠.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워드 같은 것도 예전에는 패키지를 샀었잖아요.
예.
CD를 하나 사거나.
그쵸.
근데 요즘에 보시면 그게 다 뭐 MS 365라고 해서 월에 결제를 하면 클라우드에서 받아 쓰는 형식, 월에 얼마씩 내야 되는 식으로 다 바뀌어 있거든요.
예. 그랬어요?
네, 아, 모르셨군요.
<laughs> 아, 그런 게 있었구나.
<laughs> 네.
아, 그렇게 했구나.
그리고 네, 또 예, 예.
예전에는 CD 같은 거 사면 두 사람까지 쓸 수 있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 평생 무료, 평생 쓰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요. 예.
대신에 그러니까 패키지 가격이 뭐 10만 원이다. 그렇게 했었죠.
비쌌죠.
근데 요게 뭐 월 결제를 하면은 뭐 월 뭐 10,000원이다 이런데 하여튼 월 단위로 쓰는 거죠.
예.
네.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뭐 그러면은 뭐 사용자 입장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옛날엔 패키지를 사면은 그게 다였다면 요즘엔 이제 클라우드 그러면 보통 소프트웨어 기준으로 방식이니까
그쵸. 하면은 얼마든지 자유롭게 또 계속해서 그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뭐
뭐 굳이 업그레이드 된 거 버전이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면 또 사야 됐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네, 맞습니다. 뭐 그런 게 구독 개념이고, 또 대표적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어도비가 이제 포토샵이나 이런 뭐 지금 프리미어라든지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옛날에도 패키지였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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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그것도 다 구독 모델로 바뀌어 있습니다.
아, 진짜요?
월 결제 모델로요. 그 예전에 사셨으면 사신 분들은 이제 그걸 계속 쓰시니까 모르시는데 이제 새로 사시는 분들, 이제 그렇게 하는 분들은 다 월 결제 모델, 구독 모델로 가고 있죠.
모르죠. 세상이 많이 달라졌군요.
<laughs>
<laughs> 제가 모르는 사이에. 아, 그렇군요.
네네. 네, 그게 이제 구독 모델의 기본 개념인데, 네네.
구독 모델이다, 그게.
거기에 이제 애플도 참여를 선언했다. 네, 이게 이제 지난주에 나왔던 좀 주요한 뉴스, 이제 시장에 관심이 가졌던 뉴스인 거죠.
같다. 그런 거예요?
네네.
아니 근데 애플이라는 거는 그러면 기기를 그렇게 월 단위로 얼마씩 내고 산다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사실은 이제 구독 모델이라고 했던 것들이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예를 드렸던 것처럼 소프트웨어에서 많이 쓰였던 거거든요. 그런 그런 시스템에서 쓰는 것들, 이제 장치들, 이런 것들이었는데 이제 애플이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재미있게도 하드웨어 쪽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예, 하드웨어 쪽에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아이폰 같은 거를 구독 모델로 산다, 이런 뜻이거든요.
하드웨어를. 예. 예. 그러면 새로운 모델이 1 년에 하나씩 나오잖아요.
네네.
그럼 자동적으로 1 년에 한 번씩 업그레이드를 해 줘요?
자, 그런 부분이 지금 아직 이제 보도만 나왔기 때문에 확정된 게 없어요.
그렇게? 그쵸. 전 그게 아.
그러니까 이제 애플에서는, 그쵸.
아 최근에 나온 거군요.
애플은 지금 그 사실에 대해서 커멘트를 안 했고요.
어.
이제 지난주에 언론 보도가 나온 겁니다.
음. 아 그렇구나.
정확하게는. 이제 애플 소식은 워낙 조금만 움직여도 유명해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시장 영향이 크다 보니까 저도 일부러 좀 가져온 건데, 애플에서 정확한 입장을 안 밝혔기 때문에 어떤 식의 구독 모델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왜냐면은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할부 개념은 있잖아요.
그쵸. 그쵸. 예. 음. 지금 있죠.
그렇죠.
예.
미국도 제가 알기로는 할부로 이제 구매하는 거, 통신사를 끼고 하는 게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기계를 구독한다는 게 할부랑 뭐가 다르냐, 이런 질문도 당연히 할 수 있거든요.
다 할부로 구매하죠. 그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죠.
예. 이미 할부를 하고 있는데. 예.
할부를 하고 있는 게 사실 그게 구독 아니냐는 건데, 여기에서 가장 큰 차이가 만약에 발생을 한다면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그 그렇죠, 그렇죠.
하나의 계정으로서의 구독을 하면, 그러면 거기서 제가 아이폰을 13을 쓰다가 한 석 달 쓰다가 그 이후에는 다른 모델을 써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계정을 하나 가지고 이제 결제를 하고 그 다음에 바꿔가면서 쓸 수 있다.
예. 그쵸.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제 할부 개념은 24개월 동안 그 기계만 써야 되는 게 이제 조건부로 붙고 가는 거죠.
그건 그래요. 예.
근데 아마 요번 구독 모델이 하드웨어에 도입이 된다면 아이폰 13을 쓰다가 어쩔 때는 제가 뭐 프로가 필요해요.
음. 음.
뭐 여행을 가기 때문에 더 좋은 카메라의 성능을 가진 아이폰을 쓰고 싶다.
음.
그럼 그때 좀 교체를 해서 쓰다가 뭐 요런 식으로 아마 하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라는 것이죠.
어. 어. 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내 폰 이런 개념보다는 언제든지 수시로 그냥 폰을 바꿔서 쓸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모델이 나왔을 때 얼른 써볼 수 있고 난 그게 제일 궁금한데.
써볼 수도 있고요. 예. 그렇게 될 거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할부 개념은 한번 사고 나면 끝이잖아요.
와. 그렇죠.
어쨌든 간에 그 다음에 꼭 아이폰을 안 사도 되는 거고, 뭐 삼성폰을 살 수도 있는 건데, 이제 구독으로 이제 lock-in이 돼버리면은 이제 그 사람이 만약에 그 중간에 또 굳이 바꿀 시기가 안 되어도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음. 그럴 수 있죠. 가면 아 그러네. 또 그거는
신제품이 나오면 그걸 계속 쓰고 있으니까 사람이 또 간성이란 게 있거든요.
어.
쓰던 걸 계속 쓰게 되고 한번 구독을 해놓으면 해지하는 게 또 어렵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고객 lock-in 효과를 더 낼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겠죠.
그렇죠.
이거 통신사들하고도 잘 얘기가 돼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그렇죠. 아마 그렇게 될 거고, 이게 단순히 아이폰에서 시작은 하지만 나중에 된 컴퓨터, 사실 이런 거야말로 정말 고가고 이게 구독 모델이 필요한 거일 수도 있거든요.
음. 컴퓨터. 그러니까 요즘에는 하도 수시로 이게 달라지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뭐 한번 구독형의 하드웨어 모델이 도입되면 어떨까, 이런 게 지금 이제 기사가 나왔고 아마 갈 거라는 관측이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작년에 가장 화제가 됐던 게 테슬라거든요.
아. 네.
테슬라가 구독 모델을 도입을 했었습니다.
그래요?
네, 그게 또 역시 자동차 회사가 구독 모델이 무슨 말이죠?
자동차야 원래 파이낸스도 있고 리스도 있고 뭐 다 가능한데.
네, 그쵸. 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떤 부분에 이제 구독 모델이 도입이 됐냐면은 바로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소프트웨어 구독 모델이 도입됐어요.
예. 예. 아.
네네.
그쵸, 그쵸.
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들어보셨죠?
예.
네네. 그 작년에 월 $199를 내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계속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죠.
얼마씩 내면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는 정말 전체가 다 내가 지금 타고 있는 가솔린 자동차는 다 하드웨어잖아요.
그렇죠.
소프트웨어가 어딨어요. 근데 테슬라는 그게 다르죠, 개념이.
그렇죠. 네네. 그게 뭐 자동차는 사실 껍데기고 그냥 공간이고 이제 그 안에서 뭘 하느냐, 뭘 쓰느냐.
아, 그래. 그쵸. 그 안에 자율주행이라는 건 완전 프로그램이니까.
그렇죠. 프로그램이니까 그거를 이제 예전에는 그게 뭐 한 1,000만 원 정도의 돈이었다고 합니다. 한 번에 패키지식으로 자율주행을 사고 뭐 이제 나중에 되면 뭐 업그레이드는 직접 가서 받고 이런 식으로 좀 거였는데 이제 테슬라를 사서 그거를 월 결제를 하면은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최신 기술이 들어오면 그것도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자동으로 되고 대신에 월로 내는 거죠.
어. 사야 되는군요. 그렇구나. 예. 음. 되고 월로 내고 차값도 좀 부담이 덜한 거고.
네. 그럴 수도 있죠. 네네.
아, 되게 신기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구독 모델이 사실 일상에 다 있는 거면서도 또 예상치 못한 데서 이렇게 자꾸 추가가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제조사나 판매사 입장에서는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단점도 있습니다. 사실 패키지를 팔았으면 한 번에 더 많은 돈을 받는 거잖아요.
음.
아이폰을 팔아도 130만 원을 어쨌든 받는 건데 할부로라도 이 구독 모델을 하면 월에 뭐 한 3만 원 예를 들면 이렇게 받으니까 순간 받을 수 있는 돈 자체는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럴 수 있겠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대로 이건 lock-in 효과라고 해서 계속 고객이 유지되고 또 그게 늘어날수록 그게 쌓일수록 나중에 효과가 나는 거죠.
음.
그게 대표적인 게 아마존 프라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월정액 사실 서비스, 그것도 구독 모델이거든요.
맞아요. 그건.
그게 가입이 돼 있으면 뭔가 더 사고 싶고 뭔가 더 사야지 손해를 안 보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또 나잖아요.
그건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고객을 계속 지금 이렇게 묶어두는 효과로서는 이게 또 장점이 있는 거죠.
내가 멤버십을 내고 있는데. 예. 이야, 이게 진짜 세상이 점점점 이렇게 달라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외에 또 어떤 게 있나요?
뭐 이제 또 대표적으로 이제 구독형 서비스가 사실은 넷플릭스 대표적이죠.
그쵸?
넷플릭스 사실 예전에는 영화 한 편을 구매해서 보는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월 얼마를 내면은 그 안에 있는 컨텐츠를 다 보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도 이제 넷플릭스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도 대표적인 구독형 서비스인데, 자, 요런 거에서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는 장점이 있으니까 자꾸 도입을 하려는 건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문제가 있습니다.
스트리밍도 그렇고 구독형이다. 예.
뭔데요?
서비스들이 자꾸 늘어나니까 매달 나가는 돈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넷플릭스 등 스트리밍 업계에서 가장 큰 화두가 작년에 소비자가 월에 나가는 돈이 뭐 디즈니 플러스 나오고 넷플릭스 나오고 뭐 HBO 맥스 나오고 이러니까 한 달에 막 100불, 200불이 그 스트리밍 비용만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좀 하나로 합쳐주면 참 좋겠는데.
그렇죠. 예전에는 케이블 TV 하나 하면은 다 봤었는데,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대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이게 구독 경제가 사실은 합리적인 소비를 권장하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돌아서 발목을 잡는 효과가 날 수도 있다.
그럴 수 있네요. 그쵸. 그럴 수 있겠어요. 예전에 크레딧 카드 처음에 한국에서 나왔을 때 우리가 할부로, 예, 미국은 그런 개념이 없는데 한국은 이렇게 할부로 나눠서 내는 무이자 할부.
그렇죠.
이거 싸다고 몇 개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막 엄청 불어나는 거랑 같은 개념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게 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계속 이 구독 경제가 계속 활성화될 거고 더 커질 건데, 그랬을 때 과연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게 다 단순히 장점만 있는 일이냐, 이건 조금 한번 예의주시하면서 봐야 될 것이다 라는 게 아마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위험하긴 한데, 네. 네. 소비자 입장에선 그런 단점들이 있는데 그럼 판매자 입장에서도 단점 같은 게 있어요?
단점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딱 그러니까 처음에 많이 받을 수 있는 돈을 못 받는 거, 일단 그게 가장 큰 단점을 꼽히는데 그걸 다 계산을 해보겠죠.
못 받는 거.
판매자들이야 당연히 사업하시는 사람들이 그걸 그냥 하겠습니까?
당연하죠. 그건 그렇습니다.
거기서 이제 구독 경제로 넘어간다라는 뜻은 특히 그런 가장 이문에 밝은 애플이 그렇게 넘어간다는 것은 정말 이 구독 경제 이런 월 정액 서비스가 대단히 효과적이다라는 이제 사업 전략이라는 판단이 나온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는 거죠.
네. 그러게요. 그렇죠. 애플까지 뛰어들 때는.
네네.
애플 주가 오르겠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쵸. 이게 사실은 애플은 이런 이슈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엄청 흔들리고 올라가는데, 이게 일단 애플이 부인을 하다 보니까 일단은 그가 NCND 대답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부인해요?
근데 아마 맞는 것 같아요.
아.
방향이나 여러 가지 내부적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하니까.
그래요? 그쵸. 뭐 그냥 아니 땡 굴뚝에서 연기가 나겠어요?
그래서 아마 좀 미리 이렇게 이런 이슈가 있다는 걸 인지를 하고 계시다가 진짜로 나오는 발표가 나오거나 좀 더 가까워지셨을 때는 또 한번 그런 부분을 보고 투자 판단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 예, 주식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이렇게 구독 모델, 구독 경제라는 것이 새롭게 요즘에 또 뜨고 있는 분야다라는 얘기입니다.
네네. 네.
두 번째로는 이제 금리 인상 얘기 플러스 요즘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연착륙이다, 준연착륙이다, 뭐 말들도 많고 과연 이게 효과가 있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저희가 지난주에 제가 그 금리 인상 뉴스를 말씀드렸었죠. 이제 연준이 금리를 0.25% 25bp를 올리면서 이제 금리 인상 이후에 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 저 지난주 뉴욕 월가 주식 시장을 보면은 나쁘지 않게 갔었습니다.
그랬었죠.
예, 다행히 금리 인상 이후에 발표한 주도 괜찮았고 그 다음 주도 연착륙을 했습니다.
지난주도. 발표한 주도 괜찮았다고 그랬어요. 괜찮고, 괜찮았고.
러시아 전쟁이 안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좀 괜찮게 갔어요.
예, 예. 네.
이렇게 잘 가고 있는 배경 중에 하나가 바로 고용 안정성이 좀 괜찮아 보인다라는 게 요인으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이제 Fed가 가장 관심 가지고 있는 두 개 분야가 바로 금리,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인상 문제와 고용 문제거든요.
네. 인플레이션, 물가전. 네.
이 두 가지가 Fed가 이제 집중하고 있는 두 가지 핵심 분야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그 중에 한 축인 고용 문제가 생각보다 잘 가고 있다.
음.
이런 지금 이야기가 내부적 안팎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일단은 지난주에 발표됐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매주 목요일 날 발표가 됩니다. 요게 보면은 지난주에 18만 7천 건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어요.
네. 네.
이게 1969년 9월 이후에 최저치라는 거죠.
와.
그러니까 실업수당을 청구 건수가 적다는 건 그만큼 고용시장이 조금 괜찮다라는 숫자가 나온 것인데, 그리고 2월 한 달 동안 68만 7천 개의 일자리가 창출됐다.
괜찮았다는 얘기죠. 음. 네.
이런 자료도 같이 나왔는데, 이런 것들이 시장 추정치보다 잘 나왔고, 그래서 고용 문제는 잘 가고 있다라는 것이 지금 컨센서스가 형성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준연착륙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실업률이나 이런 것들이 나빠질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뭐 내년이나.
네.
그거 왜 나오는 거예요? 그런 얘기는?
이게 결국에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의 문제거든요. 이제 당연히 시장이 나빠지면 고용이 나빠질 것이고, 그러니까 실업률이 또 높아지면 또 시장이 나빠지고, 이게 뭐가 먼저냐의 이야기긴 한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또 결국에는 금리를 올린 이유 중에 하나가 어쨌든 간에 고용이 안정됐기 때문에 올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이게 결국에는 악순환이 시작되면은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서 실업 문제가 더 심해지면은 다시 또 그 물가가 또 오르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거든요.
어. 예.
결국엔 이 고리를 언제 끊느냐, 이게 지금 결국 중요한 Fed의 판단이고 시장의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Fed 입장에서는 고용이라는 하나의 축과 이제 물가 인상이라는 두 개의 축 중에 고용이라는 축은 자기들이 봤을 때 지금 안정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거거든요.
어. 예. 예. 음.
그렇다면은 Fed 입장에서는 지금 집중할 수 있는 게 물가 인상에만 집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
예.
지금은?
예, 지금은 그래서 고용은 잘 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시장의 흐름이나 실업률의 문제나 이런 고용 숫자들을 봤을 때 문제가 없다.
음. 예.
그럼 Fed는 앞으로 어디에 집중하냐면 이 지금 굉장히 가장 심각한 문제인 인플레이션, 요 문제에만 집중하겠다.
문제가 없다. 음.
이게 지금 현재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요 고용 문제가 안정화됐기 때문에 지난주 뉴욕 시장에서도 아, 고용 문제는 일단 걱정 안 해도 되겠다.
그렇구나.
우리들이 그러면 인플레이션만 집중하면 되겠다라는 게 지난주 분위기였던 거거든요.
어. 인플레이션의 물가에 대한 집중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겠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고용시장을 일단은 차치해 놓고 이제 문제가 아니라고 봤을 때 인플레이션만 잡자라고 했을 때 결국 핵심 문제가 뭐냐면은 금리 인상을 속도를 또다시 내자라는 이야기가 지난주부터 다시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얘기고. 예. 음. 아, 더 올리자?
더 올리자. 더 빠르고 가파르게 올려서 물가를 초전 박살 내버리자. 물가 문제를 초전 박살 내버리자. 왜? 고용 문제는 다행히 잡혔으니까.
괜찮으니까.
괜찮으니까 만약 이게 불안정하면은 아마 금리 인상의 속도 조절을 다시 또 논의를 해야 됐을 텐데, 지금 고용시장 안정성이 계속 한 달, 두 달 가까이 좀 괜찮게 가고 있거든요.
예. 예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Fed 입장에서도 그리고 시장에서도 야, 고용은 됐으니까 우리 물가 잡는데 집중해보자 라면서 원래 지난주에 0.25% 올렸으니까 요 다음번에는 한 또 0.25 정도 맞겠지라는 게 지난주 초의 분위기였는데 지난주 말, 지난주 목금요일에 어떤 이야기 나왔냐면은 다음 연준 회의 때 0.5% 올리자 라는 이야기가 금융권에서 쏟아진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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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0.5. 그렇구나.
네네.
이렇게 올렸다가 근데 고용까지 또 불안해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금리가 더 올라간다는 것은 그러니까 기업체 오너 입장에서는 부담되는 일이잖아요.
그쵸. 네네.
그러다 보면 고용이 아무래도 불안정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 되게 고임금 시대라고 하는데 이 임금이 또 낮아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실업이 또 늘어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뚝이 한번 무너지면은 좌르륵 도미노처럼 무너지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실 Fed에서 보고 있는 것도 고용 안정성, 즉 실업 건수나 이제 고용 지수들이 정상적이라고 믿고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 뚝을 믿고 가는 거죠.
이야. 믿고 가고.
이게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는 거 알고 있고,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고임금 문제가 있거든요. 분명히 임금이 너무 많기 때문에 부담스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 고용 안정성과 시장의 방향 자체는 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Fed가 지난주에 발표할 때도 다 수치를 좀 전망을 수정했거든요.
음.
뭐 실업률이라든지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뭐 GDP 수치들을 재발표를 했는데 고용 관련된 지표들의 숫자는 크게 수정이 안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믿고 있다는 거죠.
진짜요? 그 정도로 믿고 있는 거네요?
그러니까 그런 Fed가 신뢰를 보여주면 시장도 일단 믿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정책기관에서 저 정도로 확신을 가지고 가면 일단 믿어줘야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겠어요. 음.
그래서 지금 고용 쪽이 지금 안정돼 있다라고 봤을 때는 금리를 더 바짝 올려서 빨리 인플레이션을 잡자라는 게 지금 요번 주에 아마 주목하셔야 될 시장의 분위기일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구나. 그렇구나. 어쨌든 물가를 더 집중적으로 할 거다. 고용은 굉장히 안정세다.
네.
여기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좀 마무리가 된다 하면 도움이 되는 거죠, 또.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잘 맞아 떨어진다면은 금리를 한번 대폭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전쟁은 잘 끝이 나고 그리고 고용 안정성 유지가 되고 이러면 이제 Fed가 바라는 시장 정책대로 갈 거고 그럼 뉴욕 증시도 잘 가겠죠.
예. 그렇죠. 오. 가고고 가겠고 민주당도 <laughs> 중간 선거에서 승리를 하게 되는 거고.
중간 <laughs> 네.
이게 정말 해피한 시나리오긴 한데 어쨌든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가고 있네요.
그렇죠. 네. 가고 있는데 이 금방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라도 삐끗해버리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이거는 저도 뭐 제가 뭐 예언가가 아닌 이상 제가 뭐 대단한 전문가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흔들리면은 다 흔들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게요. 뭐 하나라도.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현재, 딱 현재 분위기 정도만 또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또 일주일 사이에 제가 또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
또 달라졌습니다.
네네.
예, 전쟁이 끝날 것 같은데 핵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또.
그러니까요. 핵이랑 화학무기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고조는 되는데 그렇게 고조된 거에 비해서 시장 흔들림은 거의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이제 좀 잦아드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 미국 경제 이야기는 앞에서 이제 구독 모델, 구독 경제에 대한 얘기들을 해봤고요. 그리고 금리 인상 조금 더 물가 쪽으로 집중을 해서 고용 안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게 될 것 같다라는 예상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미국 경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매일경제 추동훈 뉴욕 특파원이었습니다.